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지난주 금요일 날 산책 제목이 하나는 마음 면역력. 여기 보면 그런 말이 있어요. 그 부정적 감정의 새떼가 내 머리 위로 날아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내 마음 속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새떼가 집을 짓는, 짓고 똥 싸니까 똥을 맞을 수는 한번 맞을 수는 있는데 집을 짓고 나를 계속해서 주관하도록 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제 그 면역력이 요즘 중요하다고 하지요. 이제 그게 그, 그런 뜻이래요. 과거에도 역병이 많았고, 뭐 최근에도 뭐 몇 년, 십 년 전 뭐 신종플루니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독감 같은 경우 뭐 해마다 어 유럽 같은 경우는 독감으로 죽는 사람도 꽤 수천 명 뭐 옛날에 있었다고 하죠. 면역은 뭐냐면 그런 역병들, 전염병을 면제받는 힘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좋은 음, 라이프 스타일을 어, 스케줄, 일일 계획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병에 걸리지 않고, 그 김형석 교수 백이 세 예, 그분도 보면은 좋은 습관, 좋은 습관이 이제 그런 거죠. 마음도 마찬가지라는 뜻이죠. 어, 이제 여러분들 자녀들이 있잖아요. 중고등학생들이 있는데, 가능하면 요즘은 좋은 건지 모르지만 학교 시스템이 예습을 원하더라고요. 은근히 예습이 전혀 안 되면 어, 좀 어려운, 실수도 마찬가지. 더하기 빼기가 안 되고 곱하기 나누기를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습이 잘 된 사람이 이 마음 관리가 잘 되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십여 년 동안 쭉 보면 예습이 전혀 안 되면 마음 관리가 잘 안 돼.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힘들어. 버겁고. 그래서 어, 지금 어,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 텐데 유월 십사일 날 실습하는 분은 매일 유튜브를 들어가지고 요약본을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고 있어요. 지난주부터.
한 달 전부터 계속해서 매일 두세 개씩 들어가지고 그 요약본을 카톡으로 내가 보내란 말 안 했거든.
오, 대단하시.
근데 본인이 그렇게 하는 거야. 나는 감사하지. 본인이 예습이 완벽하면 여기 와서 첫날부터 여유가 있잖아. 근데 예습이 안 돼 있으면 낯설, 환경도 낯설고 건물은 뭐 엉성하고 뭐 여러 가지가 너무 불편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오해가 자꾸 발생이 되고, 어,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지난달에 여기 공사, 이 선바이저 공사를 했는데 원래는 이제 일 점 이 미터 폭으로 해서 십오 미터 공사하기로 했었어요. 그런데 업자가 그렇게 공사를 하게 되면 이 기둥이 보행에 장애를 주니까 폭을 일 미터 사십으로 해서 십칠 미터 공사를 했어요. 처음에 어, 원래는 여기가 뭐였냐면 여기 우리 현관에 보면은 그 나무로 돼 있는 거 있죠. 그것도 백 퍼센트 제가 만들고 설치는 실습생하고 같이 설치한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다 그렇게 해놨죠. 나무 사다가 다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예뻤어요. 너무 이제 보기 싫, 싫으니까 교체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이 엄청난 구조물을 다 뜯어가지고 저기다 지금 다 쌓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엉망이죠. 엉망인데 얘도 십여 년 전에는 이쁘다는 소리 들었는데 십여 년 지나니까 <laughs> 이렇게 완전히 쓰레기가 돼가지고 이 쓰레기 처치 참 곤란하게 지금 돼 있는 상태죠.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불편하죠. 왜 이렇게 쓰레기가 많냐 불편한데 그 역사를 다 알면 한때는 이게 빛났던 거였는데 지금은 쓰레기가 된 거예요. 뭐 어떤 분 그런 농담도 하더라고. 대학교 일 학년 때는 다 이쁜데 사 학년 되면 다 밉다. <laughs> 왜? 취직이 안 돼서 힘들어서. 힘들어서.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힘들어서. 그래서 여러분 혹시 자녀들이 미, 미운 짓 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힘들어서 그래요. 힘들어서. 어, 어, 또 한 권의 책은 이제 빅터 프랭클의 영혼을 치유하는 의사. 어, 이, 사실 이 책을 사러 간 거죠. 어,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었던 거예요. 아브라함 메슬로라고 하는 강의는 여러분들 대부분 뭐 그 보육교사 때도 많이 들었고 사회복지사 때도 많이 들었죠. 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욕구 오 단계, 그래서 뭐 첫 일 차가 생존, 뭐 애정, 소속감, 뭐 자아실 이런 게 있는데 굉장히 거리가 멀게 느껴졌던 사실 저 공부할 때. 근데 이 생존 중요하잖아. 요즘에 저 미얀마 같은 경우 그렇죠. 그 생존을 위해서 먹을 것을 공급한다. 또 뭐 학대받는 아동. 여러분들 학대를 안 받아보신 분들은 무슨 학대가 있냐 하지만 학대가 있단 말이죠. 그 학대하는 이유는 그 부모가 뭔가 상처가 있는 거야. 그 보호자가 뭔가 상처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며칠 전에 그 금쪽 같은 내 새끼도 보니까 그 엄마가 어렸을 때 오빠한테 학대를 당했더라고. 근데 그게 이제 자기는 몰랐는데 이 아이가 말을 안 들으면 엄마가 등짝을 때린 거야. 유치원 다니는 아이를. 근데 애가 그거, 그것이 얼마나 상처가 됐는지 그걸 사진 찍어 놓은 거야, 애가. 그리고는 한 일 년 지난 뒤에 이제 엄마가 나름 그걸 발견하고 그때서 보여준 거지. 이제 다 대화가 됐을 때. 엄마가 자기를 사랑하는 건 알지만 엄마가 폭력적인 그 유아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에, 폭력이 나, 나도 모르게 폭력을 증오했지만 나도 모르게 폭력이 나가는 거고, 또 그 아이는 폭력을 당한 만큼 엄마를 또 자꾸 때리는 거야. 엄마를. 좀 크니까, 초등학생이 되니까 엄마를 자꾸 때려. 근데 이제 옛날 같았으면 엄마가 같이 때렸겠지. 근데 옛날에 엄마가 손을 잡았대, 이렇게. 못하게. 근데 지금은 전문가가 피해라, 거리를 둬라 하니까 거리를 두면서 조금 이제 거리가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공부하고 있는 것들이 어떨 때 보면은 참 의미가 없는 것 같은 때가 참 많아요. 이런 경우도. 그런데 이제 다양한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현장에서 뭐 학대 노인을 경험한다라든가 하게 되면 이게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중요한 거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근데 그, 그 시간이 어떤 경우는 뭐 이십 년 지나서 알게 되고 심지어는 뭐 삼, 사십 년 지나서 알게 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저도 과거에 뭐 철학자들이 하는 말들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게 많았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아, 그게 다 일리가 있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제가 방금 사진 올린 이유는 사람이 많던가요? 물어보길래 제가 올린 거예요. 사람이 이 정도 <laughs> 있다. 어, 이게 이제 제가 대학교 일 학년 처음 시골에서 올라왔더니 선배가 저를 제일 먼저 데려간 곳이 그 교보문고예요. 아, 놀래서 시골에 살다 왔는데 참 좋더라고. 그래서 어, 그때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어, 시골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용돈이 통장으로 오면 가서 책 한 권 사고 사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상당히 그 마음의 <laughs> 고향적인 부분이 있는데 수십 년 동안 못 가봤어요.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 갔는데 이 창업자가 참 좋더라고. 그 한때는 적자 경영을 했어요. 가보니까 적자 날 수도 있겠더라고. 너무 넓어요, 평수가. 어, 그런데 그 직원들을, 근데 그 직원 복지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최고 수준이라고 해요. 사람들이 그, 거기 취직하고 싶어 한대요. 그리고 이제 교육, 직원한테 교육시키는 게 뭐냐면, 어, 책을 와서 너댓 시간 이렇게 보는데 눈치 주지 마라. 돈 없는 대학생들이 와서 심지어는 하루 종일 와서 그 베껴가는 대학생도 있는데 그 눈치 주지 마라. 그걸 적극적으로 허용하고 도와줘라. 그리고 개중에 어떤 학생은 책을 훔쳐가는 학생이 있대요. 그러면은 무한 주지 마라.
그냥 조용히 따라가서 이러지 마시라고 일 대일로 해라.
음, 음,
그러니까 이 창업자가 굉장히 어, 훌륭한 독립운동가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또 그 목표를 정해놨더라고. 크게 제가 사진 찍었는데 어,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음,
간단한 건데 제가 며칠 전에 볼 때는 그냥, 그냥 사진만 찍고 왔는데 오늘 아침에 딱 보는데 음, 제 아내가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 당신 그 유튜브 강의한, 실습생들한테 강의한 내용을 좀 이렇게 책으로 출판할 생각 없냐. 그래서 난 생각 없다.
음.
<laughs> 그랬는데, 어, 누가 좀 한번 기회가 되면 좀 좋은 것만, 좀 안 좋은 거 빼고 좋은 것만 한번 이렇게 짤막하게 블로그 정도 올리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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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떤 강의는 여러분 듣기 불편한 강의도 많잖아요. 어, 그래서 근데 이분은 그걸 정해놨더라고. 이 서점을 운영하는 그 이념을 정해놨는데, 어, 국민교육진흥, 독서인구 저변 확대, 통한 국민 정신 문화 향상, 그다음에 문화공간 창출. 이 문화공간이니까 어, 제가 간다고 하니까 저희 둘째 아들이 저한테 만 원을 주면서 어, 거기 가서 차 한 잔 드시고 인증사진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책을 사다, 그리고 그 얘기 하더라고. 저, 제가 이제 서울을 오랜만에 간 거니까, 음, 러시아워 피하시려면 네 시 반에는 거기서 승차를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음,
그랬는데 제가 여기 출발하기 전에 두 시에 또 면담하고 가느라 좀 출발이 늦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차를 마실 주문을 또 사진 찍어야 되니까 줄을 섰는데 아, 줄이 빨리 안 줄더라고. 그래서 에이비씨 주스라고 하는 것을 뭐 싸게 판다고 해서 줄 섰다가 아, 이러다가 내가 네 시간 차 못하겠다. 그렇게 되면 러시아워 걸리게 되면 그러니까 또 아들의 말을 잘 따라야 되니까 결국엔 그걸 어, 차를 못 마시고 어, 왔는데 즐거운 소풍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가족 소풍으로 어, 뭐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해서 간다던가 뭐 유월을 맞이해서 간다던가 뭐 칠월에 간다던가 어, 사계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그 주변에 몇 군데 사진 찍을 만한 데도 있어요.
음,
그 입구에는 어, 조선시대 그 건물이 있더라고요. 사진 찍어 왔는데 어, 그것도 있고 뭐 또 몇 개 있어요. 조선시대 건물 몇 개 있어요. 그것도 한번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또 그것도 하나의 그 역사 <laughs> 유적지를 보여줌으로써 뭐 책으로 공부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어, 하고 이제 이렇게 보고 나중에 뭐 우리가 시골에 집을 지을 때 한번 이렇게 지으면 좋겠다.
음,
뭐 팔각정이라던가 꼭 내가 짓지 않더라도 아이들한테 꿈을 주는 거죠.
음,
그런 의미에서 뜻이 있겠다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뭐 하나 보, 보여드리려고 했던 못 보여준 거는 이제 또 역시 칠월 달에 실습하는 하기로 한 분이 그 메일에다가 자기 실습 계획표를 자세히 보내온 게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설계도, 설계도에 좀 시간을 투자하면 좋은 그 건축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저도 아이 왜 설계도에 돈을 들이냐, 여기에다 들여, 자재에다가 돈을 들여야지, 그런 생각이 저한테 있는데 설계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 설계도 한번 해보시고, 또 제가 제가 반성을 좀 했어요. 며칠 전에. 어떻게 내 인생의 버킷리스트 제가 몇 번 얘기했잖아요.
음,
금년 일월에 저녁 먹고 등산하기. <laughs> 왜냐하면 칠월에 비 오는 날 등산하기 위한 그 예행 연습으로, 또 칠월에 비 오는 날, 그다음에 봄에는 자전거 가지고 정상 올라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 자전거 가지고 이렇게 낮은 능선 등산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결론적으로 제가 참 문제가 있더라고. 왜냐하면 돈이 십 원도 안 들어가네. <laughs> 이거 문제잖아. 그래도 돈이 좀 들어가야지. 이번 교본 것도 이게 리스트인데 만 원도 안 들어갔잖아. <laughs> 그래서 어떤 사람은 리스트를 만들 때 그래도 제법 그런데 내가 좀 문제가 있다. 이거 너무 이 <laughs> 돈을 안 쓰는 이거 참 문제가 많다 생각하는데, 이제 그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 리스트도 만들어 보시고 어, 버킷리스트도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 그 한번 혹시 가족, 가족 소풍을 가시게 되면 거기 가서 거기 레스토랑도 좋은 게 있고 카페도 좋은 게 있더라고요.
음, 어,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한번 음식도 좀 드시고 그것도 하면서 아이들한테도 가고 싶은 곳 한번 써봐라.
음, 음,
그래서 지금 안 가져 나왔는데 제가 책 한 권 더 샀거든요. 책이 제목이 뭐냐면 허영만 씨가 아, 화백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만화가 식객 쓰신 분이 요즘에 그분이 하는 게 뭐냐면 백반기행이라고 하는 걸 해요. 근데 그 책을 보니까 아, 이렇게 칠, 팔천 원짜리 전국의 맛집을 거기에다 다 이렇게 기행을 본인이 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라고.
어, 음,
근데 거기 이분이 또 문장가가 뛰어나요, 이분이.
음,
그 한 줄이지만 아주 재미있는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기회 되면 백반기행 책 한 권 사가지고, 저희가 이번 주 그 수요일 날 공휴일에 저희 가족 소풍을 충주로 가기로 했는데 거기 한번 봤어요. 충주 옆에 그 백반기행 네 군데가 있더라고. 네, 그래서 여러분도 백반기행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값이 싸니까 뭐 칠, 팔천 원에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 어, 기행이다. 하유, 여기는 여기 건물이 싸구려냐. 보통 이제 사회복지관은, 어, 규모가 보통 천, 작은 게 천 평이고 이천 평, 큰 건 오천 평이에요. 그리고 이거 연금, 연건평도 그렇고, 돈으로 따지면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일조 원짜리가 많아요. 사회복지시설이. 저 일동탄 저 끝에 있는 것도 그렇고 이동탄도 그렇고 굉장히 막 휘황찬란하죠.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얼마나 초라해요. 어, 백반기행도 안 되는 정도. <laughs> 예, 그리고 시골 백반이다 생각하시고, 이런 데도 있구나. 어, 경험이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제 부정적 마음이 들 수, 드는 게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우리 의자도 바꿔야 되는데 의자, 의자가 위험하고 무겁고 뭐 그런 것도 있고 한두 가지가 아닌데, 하여튼 긍정적인 마인드를 잘 키우기, 키우라는 의미에서 예습을 시키는 거거든요. 예습을. 어, 센터장 강의를 다 듣고 오면 대부분 이해가 돼버려요. 근데 안 듣고 오면 오해거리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그런 거니까, 그게 이제 저도 미안하지만 그 여러분의 그 정신 건강을 위한 거니까 양해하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